예, 안녕하세요. 더블클릭 안상호 목사입니다. 오랜 장마가 그쳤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참 그동안 많이 불편하셨죠? 어디 출타도 못하고 일상생활에 여러 가지 이렇게 제한을 받으셨는데 저도 그렇습니다. 그동안 거의 산행다운 산행을 못했어요. 그동안 다른 일을 하면서 이렇게 지내다가 오늘 드디어 장마가 끝나고 또 월요일도 되고 또 날씨도 쾌청해서 일전에 만삼을 보여드렸던 한 20일 정도 더 지난 것 같습니다. 이 지점을 향해서 오늘 올라왔습니다. 올라가는 도중에 드디어 만삼을 그 아래 지점에서 지금 자연산 만삼을 한 뿌리 지금 보았습니다. 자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만삼이 실한 그 세력을 떨치고 있습니다. 자, 보시죠. 만삼. 예, 만삼입니다. 추정컨대 이 지역은, 이 지점은 약간 북쪽으로 야트만한 언덕산이 있고 앞쪽이 열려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시냇물이 흐르는 걸 봐서, 도랑물이 흐르는 걸 봐서 아마 지금부터 적어도 한 50년, 60년 전에 화전민이 살던 곳 같아요. 그래서 요 아래 지점은 좀 평범한 분지 지역도 있고 해서 아마 화전민들이 심어놓았던 만삼이 이제 그분들이 떠나고 나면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자생하면서 이렇게 만삼 씨앗이, 만삼이 이렇게 보존되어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. 오늘 찾은 이 만삼도 보면 이 아래 보면 줄기가 세력이 꽤 실하고 아주 굵은 줄기가 있습니다. 적어도 여기서 보니까 한 7, 8개 정도의 싹대를 자랑합니다. 그래도 약초들을 보면 싹대가 굵으면 이렇게 뿌리도 굵고, 싹대가 가늘면 여러 줄기라도 뿌리가 이렇게 실하지 않은 경우를 보는데, 확인은 안 해봤지만은 이 만삼은 좀 줄기가 좀 굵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이 만삼을 좀 이렇게 정성스럽게 채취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, 우선 1차적으로 주변 정리를 마쳤습니다. 아까 덩굴 위에서 볼 때는 싹대가 한 7, 8개쯤 되는 것으로 보였는데 이렇게 걷어내고 주변 정리를 마치고 보니까 13개입니다. 싹대가 13개예요. 자, 보시죠. <laughs> 한번 세보세요. 13개입니다. 13개예요. 근데 싹대가 제법 굵어요. 그래서 이 만삼을 채취하면 대부분 담금주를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가져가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좀 싹대를 좀 길게 살려서 이렇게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소 불편하겠지만 길게 잘라놓은 싹대를 살짝 묶은 상태에서 한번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든 그렇지만은 1년에 삼은 몇 뿌리 못 보지만 삼이나 또 대물 아니면 또 멋진 약초를 보면 이렇게 처음에 헤쳐서 뇌두 부분을 확인하고 이렇게 채취하기 전에 본격적으로 채취하기 전 뇌두 부분을 확인할 때 가슴이 참 설레요. 과연 어떤 멋진 약초가 이 속에 이렇게 숨어 있을까. 지금도 그런 심정입니다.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좀 더 채취한 후에 채취 영상과 채취 과정 영상과 마주 채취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물만삼 싹대가 13개, 뇌두 부분이 참 멋있죠? 드디어 채취했습니다. 뿌리를 완전히 살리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적어도 1m, 한 80cm 이상 되게 길이로 채취한 것 같아요. 자, 실감이 안 나시죠? 제가 한 손으로 휴대폰을 잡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셀카봉을 가져올 걸 아니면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크게 보입니다만 사실 뭐 큰 당귀 정도 사이즈, 담금주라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뇌두 아래 부분이 어른 엄지손가락 굵기로 해서 이렇게 또 몇 가닥으로 나눠졌어요. 군데군데 좀 잘라졌는데 그래도 실뿌리까지 좀 잘 살려서 좀 잘 채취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대물만삼. 글쎄요, 대물이라 하면 적어도 500g 하수오는 백하수오는 요즘 하수오가 귀하기 때문에 한 300g 이상 되어야 대물인데, 글쎄 한 200, 글쎄 집에 가서 싹대 무게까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만은 흙을 좀 털어내면 한 200, 한 30에서 50 정도? 글쎄요. <laughs> 그죠? 그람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더 나가면 저도 좋죠. 예. 예, 실뿌리. 예. 아마 어떤 분이 가져가실지 아마 멋진 담금주가 이렇게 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담그면 좋은데, 제가 이걸 팔아야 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<laughs> 개인 사정이죠. 자, 대물만삼 좋습니다. 네, 두 번째 만삼을 발견합니다. 첫 번째 만삼을 채취한 지점에서 거의 멀지 않은 지점인데요. 또 이렇게 만삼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꽃망울도 많이 피었고요. 방금 전에 보면 이게 벌들도, 이게 아직 피어있는 만삼꽃 보이시죠? 꿀을 찾아서 이렇게 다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아까 첫 번째 만삼만큼은 크지는 않아요. 저 아래 보면 줄기가 한 4개, 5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 만삼은 일단은 올 가을까지 제가 패스하겠습니다. 뭐 다른 분이 가져가시면 어쩔 수 없고요. 예. 아까 거는 좀 커서 채취했지만 이 만삼은 별로 크지도 않고, 또 이렇게 많은 씨방을 맺고 있는 거 보니까 좀 마음이 짠하기도 해서 올해 많은 씨앗을 맺어서 후손들을 많이 번성시키도록 잠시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을, 늦가을이나 아마 내년 이른 봄쯤 다시 한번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